나 걸렸어.
지금 올라왔어, 올라왔어. 쟤네 올라왔어.
어, 뭐야? 일단 엔피씨 다운.
올라온.
아, 짱 커짐. 잼님 살려줘.
잼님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이거 엑사 피하세요. 이거 여러분 그건 아셔야 됩니다.
교수는
아바투르 성우도 하데스 성우입니다.
시대입니다.
아바트로가 누군지 몰라.
아, 괴물이 있어요. 스타투에 나오는
그
투에서 나오는 진화군주 있어요.
사람, 사람은 몰라.
신나는 노래 들려.
잼님 좋아요. 어? 잼님은?
여기서 부활했지. 괜히 맞으면은 나 못 살려줘.
앞으로 북만신을 세 마리씩. 어디 보자. 묘수가 칠십 제구나. 묘수가 칠십 제.
Dude down here on the balcony. There he is.
가만. 칠육점성은 반뼈를 씁니까? 낫뼈를 씁니까?
쓰고 싶은 거야. 근데 원래 반별로, 반별로 보호막 감아주고 낫별로 바꾸지 않아요?
Oh, what? Definitely somebody suppressed rolling up.
그랬나?
응.
열심히 안 해서 기억이 안 나요. 맨날 낫별만 썼던 것 같은데.
근데 나, 어, 나도 귀찮아서 근데 거의 낫별로 그냥 있어.
점성 레벨을 어떻게 했더라? 제발 그렇다고. 아니 칼은?
아니,
여긴 좀 재미없는데.
나도.
<laughs> 우리 탱커님 룩이
우리 탱커 뭐 입고 있어?
God damn it.
와,
진짜다. 이것은 진짜다. 이것은 진짜 새싹이다.
응.
어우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이리 와!
안돼!
이리 와!
안돼!
이리 와!
진짜 새싹인가봐.
<laughs>
맵 몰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I hear him.
큰일 났어. 그라비드도 없어? 그라비드 몇 제지? 사십오? 생각보다 늦게.
아, 심지어, 아니, 선생님, 나 살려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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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어 지금 아니 진짜 스탠스 안 켰어.
아니, 살려줘!
스탠스 스탠스 탱커 스탠스 안 켰어.
아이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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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무서웠어.
미치겠다. 힐 주니까 어그로 이제 나한테 쏠린다. 탱님 스탠스 스탠스. 너무 평화로운 것 같은데?
어, 아니,
<laughs> 아 갑자기
아니, 우리는 너무, <laughs> 우리는 너무 긴박하고 무서웠는데.
왜 고생은 고생은 왜 내가 하는데.
응.